중국 본토인의 해외 관광이 상반기에 4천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이 중 절반은 마카오를 방문했으며 아시아가 주요 행선지입니다. 홍콩은 더 이상 최고 행선지가 아니며 태국, 일본, 싱가포르, 한국 등도 많이 방문했습니다. 중국은 코로나19로 엄격한 입국 통제를 했지만 최근 국경을 개방하여 다양한 국가에서 단체 관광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부동산 불안을 완화하기 위해 주택시장 활성화를 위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대책에 따르면 이미 주택을 가진 사람들도 생애 첫 주택 구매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 주택 구매 시 기존 주택 대출 이력이 있더라도 자신과 가족의 명의로 주택이 없다면 처음 주택 구매로 간주되며 계약금 및 이자 우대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주택 재구매 비용이 낮아지며 주택시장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개인소득세 우대도 유지되며 부동산 관련주들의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ECB 총재는 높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속에서 기존 2% 인플레이션 목표를 변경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녀는 인플레이션 목표를 변경할 경우 인플레이션 통제가 어려워질 수 있으며 기대 인플레이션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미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의장인 제롬 파월의 입장과 일치합니다. 라가르드 총재는 경제 구조의 변화에 따른 확신이 없는 상황에서 기준금리 결정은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으며 보호무역주의와 친환경 에너지 전환으로 물가 압력이 계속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이 침체하며 관련 업계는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보금자리 주택 건설을 촉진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주택은 주거 공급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중저소득층을 위해 저렴한 임대료나 분양 가격으로 제공되는 것입니다. 정부는 이 계획이 민생 보장과 경제 안정을 촉진하는 중요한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공주택 건설을 확대하여 주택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부동산 업계에 일자리를 제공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은 오랜 침체와 코로나19 영향 등으로 경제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부동산 관련 업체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올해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 의장의 잭슨홀 회의 연설에 대한 시장 투자자들의 평가는 작년과는 달리 덜 매파적이고 예상 범위 내로 평가됐다. 파월 의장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언급했으나 신중한 태도를 강조했고 시장은 이를 안정적인 메시지로 해석하고 있다. 금리 인상 기대는 있으나 시장은 경제 지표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의견은 분분한데 일부는 파월 의장의 발언이 적절한 조치로 평가하고 또 다른 의견은 금리 상승이 경기 둔화를 야기할 수 있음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고 있다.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은 최소 한 번 더 금리 인상이 필요하며 미국의 재정적 상황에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인도가 세계 최대 쌀 수출국으로서 찐쌀의 수출관세 20% 부과 조치를 시작함. 이미 부스러진 쌀알과 비바스마티 백미 수출 금지, 인도의 농작물 수확량 감소와 물가 상승으로 인한 조치, 국제 쌀 가격 상승과 아시아 개발도상국의 빈곤 및 경제 하락 우려. 아시아개발은행의 예측에 따르면 국제 식품 가격 상승에 따른 영향으로 아시아 개발도상국의 빈곤과 GDP 하락 가능성다. 기아 미국은 미국에서 새 전기차 EV9 출시를 앞두고 캘리포니아주의 현대차그룹 주행시험장에서 주행 시험을 보여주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 주행시험장은 다양한 주행 조건을 시뮬레이션하는데 사용되며 신차 출시마다 혹독한 환경에서의 주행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험장은 기후 조건 테스트도 가능하며 차량, 부품의 내구성을 확인하는 데 활용됩니다. 기아는 새로운 전기차 EV9의 주행 성능도 소개하였으며 미국 시장에서도 관심이 있지만 높은 가격이 시장에서의 경쟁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EV9는 다양한 트림과 배터리 옵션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미국 시장에서는 사전 예약을 받을 계획입니다. 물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한국의 정치당 중 하나로 중앙왼쪽 스펙트럼에 위치하며 주로 진보적이고 사회적으로 열려있는 정책을 지지합니다. 이 정당은 한국의 정치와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대통령 및 국회의원들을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노동, 복지, 교육 등 다양한 이슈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국내외의 다양한 정책 도전에 대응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국 교통당국 NHTSA는 테슬라의 주행보조 시스템인 오토파일럿의 결함 여부에 대한 2년간의 조사가 곧 완료되어 발표될 것으로 알려졌다. 이 조사는 오토파일럿이 응급 차량 등과 충돌하는 사건이 자주 발생한 것을 배경으로 시작되었다. NHTSA는 시스템의 작동과 운전자 경고 기능 등을 조사하였으며 조사 결과와 발표 시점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테슬라는 오토파일럿이 완전 자율주행이 아닌 운전자의 주시가 필요하다 주장하며 관련 사고에 대한 책임을 부인하고 있다. 이와 별도로 NHTSA는 테슬라의 안전벨트와 조향장치 등에 대한 결함 여부도 조사 중이다. 미 연방준비제도 페드 의장 제롬 파월은 잭슨홀 미팅 연설에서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으나 글로벌 금융시장은 큰 변동 없었음. 뉴욕 증시는 상승하며 다우존스 30, S&P 500, 나스닥 모두 상승. 파월은 물가가 목표에 미치기 전까지 긴축적 통화 정책을 유지할 것이라 언급. 파월 발언은 유럽 시장에는 영향 제한적. 아시아 증시는 파월 발언 이전에 하락. 비트코인은 안정세 유지. 채권 외환 시장 변동 크지 않았으며 미 국채 수익률은 약간 하락. 달러화 지수 상승. 금가격은 달러화 강세로 하락. 원유, WTI 가격은 상승. 전문가는 파월 발언이 중도적 입장으로 평가하며 작년과 비교 시 덜 매파적인 것으로 분석다. 미 경매사 아라어 옥션에 따르면 애플이 만든 최초의 개인용 PC인 애플 -1이 2억 9,659만 원에 팔렸다. 예상보다 높은 가격으로 낙찰된 이 기기는 스티브 잡스의 차고에서 탄생한 것으로 스티브 워즈니악이 서명한 채 상태가 잘 유지되었다. 이전에도 미 경매에서 포장 채 안 뜯은 1세대 아이폰과 애플의 운동화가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도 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전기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의 디자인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사이버트럭의 디자인이 매우 어렵고 복잡하며 정밀한 작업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머스크는 사이버트럭의 모서리 부분이 직선인 밝은 금속으로 되어 있어 작은 흠결이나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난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부품을 10미크론 미만의 오차 범위 내에서 설계하고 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를 위해 매우 높은 정밀도가 필요하며 이는 완벽한 주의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전에도 스테인리스 스틸 사용으로 인한 어려움을 언급한 머스크는 사이버트럭의 생산이 시작되면 매년 25만 대에서 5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